사월 삼십일 저의 생일입니다.
어리둥절할 것만 같.
에이치아이. 으아. 오. 음. 비가 갑자기 오네. 의지감자. 네, MBC 오요안나 캐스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안나입니다. 오늘은 사월 삼십일 저의 생일입니다. <laughs> 생일에 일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그 사람이 바로 나예요. 오늘은 토요일인데 그래도 토요일이어서 다행인 게 적어도 한 시간 라디오도 없고 한 시간 늦게 들어가니까 아침 투데이를 비교적 여유롭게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아, 피곤 티비 출발합니다. 빠밤. 짜자자자잔. 다음 주에는 대체로 맑은 날씨 이어지면서 어린이날에는 서울의 낮 기온 이십오 도로 따뜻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토요일 뉴스투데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완전 깜짝 놀랐어요, 진짜.
안 짜증나?
효연 씨가 갖고 들어와가지고 진짜 왕감동. 왕감동. 생일에 이래서 이런 행운도 얻었군요. 좋아, 좋아. 오.
요 동작이 부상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본회의를 통과할 걸로 보입니다. 시청 설치를 위한 사업계획
맛있어요. 해창의 간식.
민주당은 오늘 오후 네 시 소집된 국회 본회의에서 계절의 여왕이 어리둥절할 법한 날씨입니다. 오늘 어제보다 더 더워서 까지 오르는 등 이번 고온 현상이 절정에 달하겠습니다. 밤사이에도 동쪽 지역 곳곳에선 산불이 발.
오늘 옷차림 너무 가볍게 하시면 감기 걸리기 쉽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대체로 맑은 날들만 함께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내가 그래서 얼마 전에 여기 제이티비에스.
생방이 진짜 너무 어려워요.
아, 어렵지. 나는 깜짝 놀랐어. 야, 저 시력을 저렇게 사고치면 어떡하려고.
가보자고. 퇴근.
오요안나 생일 축하합니다.
아! 와! <laughs> 뭐야? 확인, 나 완전 긴장했는데.
야, 야, 야.
아, 감사합니다. <laughs> 노래도 들었어. 다시 푸사오에 가는 중입니다. 오늘 요가 클래스가 있어가지고. <laughs> 이 정도면 푸사오에 미친 사람 같은데? <laughs>
있는 듯 없는 듯. 아, 여기 문화일체돼서.
자, 오늘 내 마음이 너무 들떠있다 싶으신 분들은 손바닥이 무릎을 덮을 수 있게 얹어주시고, 오늘 내 마음이 조금 많이 가라앉아 있다 하시는 분들은 손바닥이 하늘을 보게 열어주십니다. 자, 그 상태에서 눈을 지그시 감고 네, 코끝으로 들어오고 나가는 숨에 한번 집중해 볼게요. 그 상태에서 양팔 귀 옆으로 만세. 자, 숨 마시면서 옆구리 길게 늘려볼게요.
무아가 태어나고 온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
아, 힘들다. 밥을 못 먹었어. 근데 어차피 밥 먹을 거긴 한데
아니야.
제가 일주일 내내 일을 하니까 토요일이 되면 가장 지쳐있거든요.
네, 뭐 저는 옛날에 파이널도 하고.
근데 오늘이 정말 쉴 수 없는 날이었어. 와우. 와우. 아, 사진 안 찍어놨어.
네? 미국 얘기했어요. 물어보시면 정상적인
다들 안나야 생일 축하해. 뭐 필요한 거 있어? 이런, 이렇게 물어볼 때마다 제일 민망한 거 알죠? 뭐라 답장할지 모르겠네.
목사님들은 저 목사님 말고
또 저녁은 똑같이 엄마랑 먹으려고 하는데
계속 같이 계셨던 <coughs> 분들인가요?
지금 파인다이닝을 예약을 해놨거든요.
예전 목사님이랑 같이.
근데 너무 양이
아니죠.
아, 이숙 목사님이랑 최정원 목사님은 성도였다가 교역자가 된 케이스였고, 이숙 목사님이랑 최정원 목사님은 거의 같이 계속 있었던
<laughs> 그러니까 그럴, 그런 분야지만은 정말 이만한 이, <laughs> 그래서 고민을 했는데
예전부터
분들이 많고, 최영 목사님은
일단 뭐 특별한 날이라고 생각하고 먹어보면 좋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안녕하세요.
성함이요?
저 오요안나.
쪽에
네, 아, 감사합니다.
음, 음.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비트 들어. 다 가졌어. 다 밖에서 먹어.
음!
엄마 생각할 때
저희
저희 생맥주 두 개만 주세요.
사이즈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어요.
큰 거 주세요.
큰 걸로.
잘 이겨나갈 수 있고.
오히려 좋아. 엄마 막 만들고 하면 고생하잖아.
만들 것도 없어, 미역국은. 엄마 워낙 미역국 선수라.
어쨌든 뭐 다른 것도 만들 거 아니야. 엄마 미역국만 띡 만드는 적은 없었잖아.
어, 오늘은, 오늘은 뭐, 뭔 일, 뭔 일 없었어?
평화롭고, 평화롭고 행복했어.
오늘 하루 종일? 다행, 다행.
피곤한 거 빼고. 다들 축하해주고.
응. 땡미코가 아니야. 맛이 있어, 근데. 고생했다.
솔직히 딸이 뼈를 갈아서 일한다는 것만 알아, 알아줬으면 좋겠어.
딸이. 뼈 갈고 있어.
뼈를 갈아가지고 이렇게. 숲 같다, 숲. 진짜 갓 튀겼다.
음,
음!
피가 대단하다.
응? 모기. 모기인가? 잡았다.
잡았어?
응.
아, 이거지.
나 모기 진짜 잘 잡잖아. 야, 쌍, 야, 쌍촌동 살 때 진짜 모기, 모기 이백 마리 나왔잖아.
이렇게. 아, 근데 진짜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네.
엄마가 그냥 생으로 무쳐줄 때보다 튀겨 먹으니까 더 맛있는데? 이제 앞으로 튀겨 먹자. 두릅 먹으면.
알았어.
<laughs> 반성파이다. 너무 예쁘게 생겼다.
음,
와,
음.
맥주 조절.
와, 이건 맥주 안주다.
다 맥주 안주다. 왜 맥주가 있나 했다.
그러니까 맥주 안주인데? 와인 안주가 아니고.
응. 요호호. <laughs> 난 진짜 엄마가 라면 한 봉지 두 입에 먹을 때 진짜 깜짝 놀랐는데.
당연하게 그렇게 먹는 거 아니냐?
<laughs> 이거 짜증나겠는데? 양이?
음.
어쩔 수 없다.
근데 나를 어찌 알고 <laughs> 내가 이렇게 세워서 먹어야 되는 상황이네. 아, 진짜.
내 거 먹어.
올. 새우? 국물에다 찍어, 찍어 먹으면 맛있다. 음.
진짜 해산물 향이 강한데?
음. 완전히 새우새우 안 돼. 엄마, 엄마는 워낙 이런 거 좋아하니까.
엄마 다 먹어.
음.
꽃 좀 줘.
나 작약 너무 좋아해. 작약 나무는 심고 싶었는데.
엄마 좋아하는지 몰랐네?
음. 음. 나 작약 너무 좋아해.
몰랐어.
작약이 돈이란다. 봄꽃이란다. 편지야? 어, 엄마가 포즈를 취해줘야지.
이거는 전복이고요. 전복 아래쪽에 더덕을 같이 올렸습니다.
음. 어허.
마지막으로 소스는 간장으로 만든 소스예요.
감사합니다.
음, 나는 행복해, 아주.
이거는 아나고솥밥 준비해드렸습니다.
어, 뭐래, 이게?
아나고를 장시간 튀겨서 최대한 풍미를 많이 살려서 준비해드렸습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요안나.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 소원. 사랑해, 엄마가.
엄지척 해주세요. <laughs> 손톱 왜 보여주는데?